가족이 입원했을 때 곁에서 힘이 되고 싶지만 직장, 가정, 거리 등 이유로 이십사 시간 상주하여 간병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간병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전문 간호 인력에 의한 스물네 시간 높은 수준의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란 보호자가 환자 옆에 상주하지 않고 전문 간호 인력이 환자 상태와 질병 정도에 맞는 전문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가인증 서비스입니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환자 입원 시 간병인을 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을 뿐 아니라 건강보험 적용으로 고가의 사설 간병 비용이 훨씬 줄어듭니다. 보호자나 간병인 없이 입원 생활이 가능하여 보호자 생활이 안정되고 일반 병동 대비 약 두 배 이상의 전문 간호 인력이 스물네 시간 수준 높은 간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보호자 상주 및 면회 제한으로 감염 관리에 큰 도움이 되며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 이용에 대하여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전문 간호 인력에 의해 스물네 시간 세심한 환자 케어가 이루어지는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간호사, 간호조무사, 병동 지원 인력이 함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일 대일 간병은 아니며 일상활동이 가능한 환자는 가능한 범위 내에서 자가간호를 시행하고 일상활동이 어려운 환자분들은 직원이 기본위생, 식사보조, 체위 변경 등의 기본간호를 포함한 스물네 시간 전문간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입원 기간 중 수시로 병실을 순회하여 환자 상태와 불편사항을 확인합니다. 환자에게 오늘의 일정표를 통해 치료 계획을 알려주고 보호자에게는 안심문자를 통해 수술 및 시술 일정, 환자 상태 등을 안내해드립니다. 동의서 작성, 의료진 면담, 보호자 동행이 필요한 검사 및 시술 시 전화를 통하여 일정을 사전 안내 후 보호자가 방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영남대학교 병원은 걱정스럽고 불안한 가족의 마음에 전문가의 손길을 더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로 환자의 빠른 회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병동을 만들기 위해 함께 존중하면 어떨까요? 함께하는 존중 하나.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병동은 일 대일 간병 서비스가 아닙니다. 일상적인 활동이 가능한 환자분은 자가간호를 통해 치료에 참여해야 합니다. 함께하는 존중 둘. 병동 전체를 케어하는 공동간병이므로 개인적인 심부름, 수시로 환자 상태를 묻는 보호자의 연락 등은 다른 환자 간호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존중 셋. 스물네 시간 호출벨 사용이 가능하지만 꼭 필요하신 경우에만 사용 부탁드립니다.
함께하는 존중, 넷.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은 외부 감염병 예방을 위해 보호자 상주를 제한하고 있으며 의료진이 보호자 상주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경우에만 상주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에서 제공하는 간호 서비스의 차이는 환자에 대한 차별이 아닌 배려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는 환자분의 협조로 이루어집니다. 영남대학교 병원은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